경또야, 우리 얼마 전에 배고픈 돼지라는 게임 했었던 거 기억나?
어, 기억나지?
그런데 그 돼지들이 이번에 또 백룸에 나타났대.
어, 배고파서 백룸까지 찾아온 거야?
경또 음식 전부 다 털리겠는걸?
아니, 큰일 났다. 빨리 숨겨야겠어.
잠깐, 돼지들을 찾기 전에 새로운 우리의 무기들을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무기가 나왔어요?
어허, 저를 따라오시죠. 바로 로봇 사이보그가 나왔어요.
아니 이게 뭐야?
여기 자세히 보니까 데미지 25라고 적혀져 있는데?
오, 데미지도 생기나 보네?
그리고 여기 U, 내가 여기 타나봐.
어, 한번 사봐야겠어.
자, 게임 패스권. 이거는 제발 가격, 좀 가격이 있군요. 자, 400 로벅스 구매!
구매!
과연 로봇을 한번 타볼까요? 짜잔! 오! <laughs>
우와, 퀄리티 좋은데?
그러게. 나 그리고 꼬리 있어. 이거 봐봐.
아니 뭐야. <laughs>
<laughs> 야, 공격! 오!
공격!
이따 한번 나쁜 괴물들을 이 로봇으로 잡아보자고.
아!
자, 그러면 아빠 돼지 먼저 찾으러 가볼 겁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네, 아빠 돼지.
아빠 돼지 먼저 찾으러 갈게요, 또린이 여러분들.
텔레포트 근처로 가야 됩니다.
잠깐 한번 벤한테 로봇을 사용해볼까요?
어, 로봇이 없어졌어, 나는.
덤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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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 때리니까 벤이 사라졌어.
음.
생각보다 별로인 것 같지만 멋은 있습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자, 여기 포탈을 타주세요.
네.
저희 아빠 돼지 찾으러 가는 거예요.
꿀꿀.
저기 있다. 경또야, 저거 같아. 딱 봐도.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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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아차! 아빠 돼지!
아빠 돼지를 여기서, 이거 어떻게 먹지? 됐다.
어, 얻었다.
아빠 돼지, 뭐야 이거. 뭐 몽둥이를 들고 있어.
어, 아니.
어이, <laughs> 잠깐, 너무 크다. 이거 이상해.
꿀꿀꿀꿀.
뭐야, 눈이 4개야.
여기 옆에도 있고, 여기 오른쪽에도 있고.
입도 2개고. 아이고, 되게 무서운데?
아, 조금 무섭군.
아, 그럼 아빠 돼지를 찾았으니 엄마 돼지 찾으러 갑니다.
엄마 돼지.
엄마 돼지를 찾으려면 텔레포트로 극장으로 와주세요.
앙.
자, 극장으로 텔레포트 한 다음에 여기서 배터리 하나 챙겨주세요, 또린이 여러분들.
아짜차, 몸이 너무 무거워서 걷기가 힘들군.
아하, 말할 때마다 꿀꿀꿀 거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순간이동해서 스폰 지점으로 다시 와주세요, 꿀꿀.
꿀꿀꿀꿀꿀꿀. 그 다음은 어디야, 꿀꿀.
우리는 이제 엘리베이터 타러 가야 돼요.
엘리베이터?
<laughs> 이거 너무 무서워서 나 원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갈 거야.
난 이대로 가겠어.
아하, 돼지 경또라고 불러드리죠.
꿀꿀꿀꿀.
<laughs> 아유, 중독되는데? 자, 이쪽입니다.
내 아내가 어디 있어?
돼지 엄마를 찾으러 갈 거예요.
네?
여기서 이거를 열어주세요. 으차!
우리 미끄럼틀 타야 돼.
미끄럼틀?
미끄럼틀을 타러 갈게요. 어차!
짜자자.
자, 타러 갑니다. 아, 잠깐, 여기는 돼지 못 오는 거 아니에요?
갈 수 있거든요.
아니, <laughs> 잠깐, 이거 어떻게 들어오는 거야? 아니, <laughs> 미끄럼틀이 다행히 안 터졌어.
응.
여기 있다. 엄마 돼지. 뭐야, 엄마 돼지가 아니잖아 이거. 엄마 돼지 맞네. 배지 보니까. 제가 아빠 돼지, 그리고 옆에 있는
엄마 돼지.
정면으로 보니까 콧구멍밖에 안 보입니다.
<laughs> 이렇게 옆으로 돌자.
<laughs> 그래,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또린 여러분들. <laughs> 콧구멍도 엄청 크고, 그리고 돼지가 귀여운 맛이 없어. 너무 무서워.
아니 그런데 여보, 저희는 우리 자식들을 찾으러 가야 되는데.
자식이 우리가 두 명이 있었지. 그러면 자식 돼지를 찾으러 갑시다. 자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꿀꿀꿀꿀.
<laughs> 아들인지 딸인지 모르겠지만 찾으러 갈게요.
네.
그러면 딸을 먼저 찾으러 갈 건데 광기의 게임으로 오세요, 부인.
알겠습니다.
여기에 저희 딸이 갇혀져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어디니?
딸아, 어딨니?
찾으러 간다.
저기 우리 딸이 여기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덤벼!
어딨어?
아, <laughs> 이 돼지가 더 세다. 여기 지하실에 있을지 몰라.
여기 있다.
잠깐, 어디 있는 거지?
여기 열면 되나?
부인 빨리 열어봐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딸아!
아니 아빠, 저 동생이랑 같이 나갔었는데 동생도 사라졌어요.
아니, 이럴 수가. 내 아들도 실종이 됐단 말인가. 빨리 아들을 찾으러 가야겠어.
빨리 가봅시다. 꿀꿀꿀꿀.
일단 우리가 코가 엄청 크니까 냄새가 잘 맡아진단 말이지. 킁킁킁킁.
저 보세요.
<laughs> 아니, 콧구멍이 둘 다 엄청 커.
오늘 미끄럼틀?
미끄럼틀을 타야 되는데 냄새를 맡아보니까 이쪽이 함정이 없어. <laughs> 좋아, 아주 냄새가 잘 맡아집니다.
캉캉캉캉캉캉. 아차차.
여기서 새 지렛대를 챙겨주세요, 또린 여러분들.
네.
자, 여기를 챙긴 다음에 다시 순간이동해서 광기의 게임으로 가주세요. 아니, 이쪽으로 오니까 내 아들 냄새가 잘 맡아지고 있어. 킁킁킁킁.
꿀꿀. 아니 삼겹살 냄새는 아니겠지?
<laughs> 그런 잔인한 말을. <laughs> 여기에 핀을 조심해야 돼. 전설의 용사 핀을 조심해.
여기 있어요 아빠.
여기 내 아들이 감옥에 갇혀 있었군. 아자자자. 아이, 큰일 났다. 아니, 돼지가 돼가지고 움직이기가 힘드니까 변신을 풀겠습니다. 안 되겠어, 핀. 가만두지 않겠다. 나도 전설의 용사야. 야! 아차차. 야! 휴, 4번 때리면 모든 괴물들이 잡을 수 있구만. 으차차차차. 됐다. <laughs> 아, 누나 보고 싶었어요, 누나. <laughs> 누나 음식 훔쳐먹다가 핀한테 잡혔어.
아니 너 여기 있었구나. 안돼, 우리는 음식을 더 이상 훔쳐먹으면 안돼.
빨리 엄마 아빠 보러 가야겠다. 아우, 백룸에 들어온 다음에 밥도 못 먹고, 아유, 배고프다. 아유.
배가 너무 고픈데 먹을 게 없나?
그러니까 말이야, 돼지 누나. 아휴.
뭐야, 돼지 누나? 기분이 나쁜데?
아이, 진정해. 우리 돼지잖아.
<laughs>
내 1급 비밀을 대신에 가르쳐줄게.
뭐야?
여기 알파벳 과자가 들어왔다는 소문이 있어.
알파벳 과자 엄청 맛있겠는데?
어후, 내가 가르쳐줄 테니 날 따라와.
응, 알았어.
여기 순간이동해가지고 레벨 2로 와줘.
네?
나 혼자 몰래 먹으려고 그랬는데 누나한테 내가 주도록 하지.
아주 의리가 있군.
자, 여기서 장판을 챙겨주세요. 자, 돼지 누나 빨리 달려. <laughs> 여기 장판을 깔아주세요. 그리고 장판을 한 번 더 얻어야 돼요.
네?
여기 동키를 조심하세요. 어차차차차. 밖으로 나가기 무섭다.
저 앞에서 지키고 있는데?
자, 달려.
야!
자, 이 장판만 있으면은 알파벳 과자를 얻을 수 있대.
너무 배가 고파.
아차차차차. 여기서 장판을 여기다 사용해주세요. 자, 자.
아차차차.
여기 있다. 어차. 와, 도넛 오.
도넛?
아차, 내가 변신해볼게. 아차차차차차차. 어유, 맛있는 냄새.
아, 이게 뭐야?
도넛이 돼버린 알파벳 오.
아, 너무 맛있겠는걸.
오늘 디저트는 도넛이다.
<laughs>
우리 말고도 알파벳 과자가 더 많이 있다는데 한번 찾으러 가보자.
이번에는 달달한 거 먹으러 갈 거야.
달달한 거? 나도 어디 있는지 알고 있는데 날 따라와.
갑시다.
어차, 어차.
<laughs> 도넛이 이렇게 걸으니까 이상해.
그러니까 완전 껑충껑충 걷잖아. 여기 미끄럼틀을 타줘야 돼요. 어차차차. 아차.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여기는 이거 이쪽 아니야?
맞아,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야, 야, 야. <laughs> 아니, 어떻게 들어갔어? 야.
1인칭.
아, 1인칭. 아차, 아차차. 아하하.
여기 있다.
이거다. 이건 뭘까?
이거 막대 사탕 아니야?
막대 사탕 F. 이빨이 초록색이야.
<laughs> 아, 막대 사탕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이빨이 썩었어요.
<laughs> 아, F. 막대 사탕 F예요, 또린 여러분들.
양치질을 잘해야 됩니다.
하나에 500원.
이런 사탕 말고 진짜 피자를 먹고 싶다. 피자.
피자? 아니, 백룸에 피자가 있다고요?
피자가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
그러면 그 소문의 근원지로 가보죠. 빨리 출발하세요.
파괴된 뒷마당으로 오세요.
알겠습니다. 파괴된 뒷마당 맨 마지막에 있는 곳으로 텔레포트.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먼저 가서 더 많이 먹을 거예요.
내가 먼저 갈 거야.
<laughs> 자, 감자 피자였으면 좋겠다. 포테이토 피자.
맛있겠다.
자, 텔레포트 안으로 들어가면 박쥐괴물 조심해.
자.
설마 이거? 자, 점프하면 여기서 될 것 같은데. 야! 아! 아니, 뭐야 이거. 알파벳 D. D가 피자였어.
맛있겠다.
잠깐 이러지 마. 안 돼! <laughs>
나는 원래 악마 F였던 거 모르니?
아, 맞다. F 엄청 나빴잖아. 살려주세요. 아! 아!
살려주세요. 저를 살려주면 더 맛있는 거 가르쳐드릴게요. <laughs> 진짜입니다.
사실이야? 믿어보겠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순간이동해가지고 여기 오래된 복도로 와주세요.
네?
멍청한 F 같은 녀석.
뭐야?
아, 아니에요. 들렸어요. 속마음이었는데.
<laughs>
<laughs> 이쪽입니다.
만약에 너의 말이 거짓말이라면 피자 테두리를 다 먹어버리겠어.
<laughs> 그건 너무 잔인해. <laughs> 저를 따라오세요. 진짜 맛있는 거예요. 아차차차차. 아차, 여기 슈렉을 조심하세요. 당신을 닮은 슈렉.
<laughs> 여기가 어디지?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 안으로 들어오면은 여기 있다.
어?
더 맛있는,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얘는 <laughs> 파피 플레이
다른 건데? 뭐야?
타임 로봇이잖아.
<laughs> 뭐야 이거?
그럼 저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이건가?
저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아차. 아니, 아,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아차차차, 아차차차.
아니 뭐야?
이거는 먹어봐야 되는데 왜 안 먹어지지? 됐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자꾸 나를 속이는 거야?
아, 이거 뭐야? 더 무서운. 아니, 이거 기차 괴물 아니야? 아!
아니. <laughs>
<laughs> 멍청한 녀석. 나 이 기차 괴물로 변신하려고 일로 온 거야. 너 어딨어?
먹을 거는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 손잡이 부분을 부러뜨려주마.
아, 여기 있다.
아니 이거는, 아, 드디어 찾았군. 변신하지 않으면 이 막대 사탕을 부셔버리겠어.
아, 아니 내가 변신한다고?
맛있겠군.
안돼! <laughs> 안돼! 씨가 쿠키로 변해버렸어.
나도 귀여운 A로 변신하고 싶었는데 왜 이렇게 못생긴 거야? 화가 난다.
진짜 못생겼잖아.
한 입에 잡아먹기 전에 조용해.
<laughs>
나도 귀여운 A로 변신하고 싶은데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아휴.
방법이 있죠.
빨리 안 가르쳐주면 한 입에 잡아먹을 거야.
뭐예요? 광기의 게임으로 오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자, 순간이동해가지고 광기의 게임. 거짓말이면 한 입에 잡아먹겠다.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한번 믿어보도록 할까?
아까 왔던 데거든?
아니, 여긴 돼지들이 살고 있는 곳이잖아.
여기 지하실로 오세요.
빨리 돼지가 나타나기 전에 지하실로 들어가야겠어. 어차. 아니, 설마 내가 귀여운 A로 변신할 수 있는 건가?
짜잔!
아니, 이 트로피만 먹으면, 아니, <laughs> 이거는 젤리 A?
젤리가 엄청 덕지덕지 붙어있잖아.
온몸이 젤리로 변한 무지개 A.
<laughs> 어때? 마음에 들어?
아, 고마워 시야. 너 아주 착한 녀석이었구나.
이제 내가 먹어야겠어.
<laughs> 나는 파피 플레이타임 3에 나오는 박시부라고 해.
빡시부 나도.
뭐야, 내가 주인공인데 넌 뭐야?
내가 주인공이거든요.
내가 빨리 어른이 돼서 진짜 주인공인 걸 보여줘야겠구나.
날 따라오도 그렇게. <laughs>
<laughs> 아장, 아장, 아장.
걷는 거 완전 귀여워.
이쪽으로 통과할 수 있어. 우리는 엄청 조그마거든.
조심해, 조심해.
안돼!
경또 박시부 조심해.
<laughs> 민토 박시부 빨리 따라와.
우린 주인공인 몸이야.
에엠.
몸을 소중히 여겨야 돼.
조그마다고 무시하면 안 된다고.
저기 생쥐 그림 있는 쪽으로 가주세요, 또린이 여러분들.
여긴 오랜만인데?
자, 여기서 파란색 문 있는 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 얼음 박시부.
어?
와! 짜잔! 10살이 된 박시부.
아, 이빨이 두 개가 이렇게 조그맣게 나 있잖아.
아니, 너 자꾸 왜 나 따라해? 내가 주인공인데.
무슨 소리야. 내가 주인공인데.
라이벌이 생겼구만.
아.
더 어른이 되고 싶어. 더 강력한 박시부가 되려면 다음에 변신할 걸 찾아야겠구만.
어른이 되고 싶어요. 팅팅팅팅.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
아, 목이 팅팅팅 거리니까 아우, 목이 뻐근해. 팅팅팅.
<laughs>
빨리 어른이 되려면 일단 순간이동 해가지고 저를 따라오세요. 극장으로 가야 됩니다.
이쪽.
여기서 망치를 얻어야 돼요. 비켜, 내가 먼저 갈 거야.
안돼.
안돼, 안 들어가죠. 어쩔 수 없이 다시 사람으로 변신하겠습니다. 자, 자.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가주세요. 어디지?
여기 파란색 문.
아, 파란색 문.
그 다음에 노란색 문.
안돼, 이러다가 주인공 자리를 뺏기겠어. 빨리 가야겠어.
미끄럼틀을 타야 돼요.
핑크 미끄럼틀을 타면은, 아차차차.
여기 있는데?
설마 이게 어른이 된 박시부?
어른이 돼.
일단 한번 10살이랑 비교해보자. 아니 뭐야. 아.
아, 어른이 돼가지고 난 포기해졌다.
아니, 어른이 되면 저렇게 괴물이 되는 건가? 난 이렇게 귀여운 그냥 10살로 살래요.
아.
<laughs> 아, 무서워. 도망칠래.
<laughs>
<laughs> 어른이 된 박시부. 우리도 로봇이지만 나중에 가정을 이뤄야 돼.
빨리 가정을 이루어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
가족을 만드는 박시부를 한번 찾으러 가볼 겁니다.
가봅시다.
어디로 가야 되죠?
레벨 2로 오세요.
알겠습니다. 순간이동해가지고 레벨 2로 가주세요.
이쪽.
빨리빨리 가! 아주 덩치만 크고 느려 터졌구만.
길을 안 알려줄 거야.
<laughs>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로 들어가야 돼요. <laughs> 못 들어오죠?
안 돼!
<laughs> 전 들어올 수 있어요.
아!
이렇게.
꼈어.
못 들어오죠?
안 돼!
<laughs> 저를 따라오세요. 자, 이 위쪽으로 가줘야 돼. 아차, 아차.
아짜, 아짜.
아니 뭐야. 아차, 아차, 아차.
<laughs>
<laughs> 다시 사람으로 변신해야 돼.
안 돼!
올라가기가 너무 힘들구나. 사람으로 변신해서 가자.
역시 로봇은 힘들어.
안돼. 잠깐. 아흠. 엄청나게 유명한 유튜버 당신을 여기서 쓰러뜨리겠어요. 하! 자! 야! 자! 아니, 엄청 강력하다. 야! 아니, 쓰러지질 않아.
오잉?
도망가야겠어. 일단 위로 가주자, 경또야. 어짜, 어짜.
저 벌써 왔는데요?
아, 벌써요?
저쪽으로 가야 돼요, 또린이 여러분들. 아, 자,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서 오른쪽 왼쪽 있는데 경또를 따라가면 돼요. 왼쪽으로.
여기 큰 홈이 있거든?
뭐야? 어쩌쩌쩌쩌쩌. 또 갈림길이 있어.
뭐야?
이거다, 이거. 이거야. 아니 뭐야 이거. 야, <laughs> 아니 무서운.
이거 기차인데? 어!
아니. <laughs> 그럼 이건가?
아니 뭐야?
아, 이거다. 박시부 가족. 아니, 나는 무서운 기차로 변해버렸어. 아.
박시부 가족이 됐어.
나 가족으로 변신해봐. 오!
<laughs>
완전 귀여운 아기들도 있고 이렇게 부인도 있어.
행복한 가정이야.
저는 아주 무서운 트레인 기차가 돼버렸습니다. 야!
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백룸에 배고픈 돼지 가족이랑 엄청 맛있어 보이는 알파벳 친구들이 나왔어요.
먹을 걸로 변신한 오가 되다니.
또린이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빨리 엔딩을 하고 이 오를 잡아먹어야겠어요.
왜 그러세요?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 돼!
아, 깍.